또 후보님께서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. 내년 대선은 여전히 부동산 문제가 화두일 텐데 주택 문제를 기성 정치인들한테 맡기면 해결이 안 된다.
그렇습니다. 안 됩니다.
그러면은 후보님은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? 보관이 있으세요?
네, 주택 문제를 우리가 실패한 건데, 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주택에 대한 규제가 팔천 가지나 돼요.
네네. 음, 네, 맞아요.
어마어마합니다. 그러면 이 규제가 규제를 만들어요.
그렇죠.
어, 근데 주택시장은 어, 강남 집값이
네. 네.
정상적으로 돌아가게 하려면 그냥 시장 자율에 맡겨야 됩니다.
시장 자율에 맡겨야 된다.
어, 자기가 집을 짓는데 뭐 어마어마하게 투자해가지고 얼마를 받든 그건 민간인들의 <laughs> 자유입니다.
네.
<laughs>
그러면은 자유를 맡기는데 뭐 한 사람이 집 여러 채 가지고 있어도 그건 상관없다?
음. 아, 뭐 세금을 그만이 많이 내죠.
세금을 많이 내면 된다?
뭐 많이 내. 그러니까 일체 거기에 주택시장의 자유라는 정부가 개입하지 않는 거예요.
아, 개입 안 하는 게 제일 최선이다?
안 하는 게 가장 부동산 시장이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죠. 그러니까 중국이 시장에 개입하다가 천구백구십이 년에 에, 하이에크가 중국에 등소평한테 초청받아 갔어요.
어, 네. 네.
그럼 우리는 시장을 통제하고 있다 이러니까 하이에크가 졸도를 한 겁니다. 어떻게 우리 인민을 배불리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?
어,
하니까 하이에크가 시장에 맡겨라.
어, 맡겨라. 어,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등소평이가 오십 퍼센트만 맡기면 안 됩니까?
안 된다.
그렇게라도 해라.
그렇게라도 해라.
단계적으로.
어,
그래서 오십 퍼센트는 팔아가지고 인민들이 쓰게 한 거예요.
네네. 음, 그렇게 해서 그냥 소유권이 아니라 그 이용권만 또 나눠주는 방식으로?
이용권만 일부 준 거죠.
어, 네.
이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중국이 자본주의의 길로 들어선 거 아닙니까? 어, 그러니까 이건 하이에크나 하이에크의 그, 어, 자유시장 경제 원리가 이 케인즈의 그 관주도 경제보다는 이 부동산 시장을 지금 케인즈식으로 하고 있거든.
그렇군요. 네.
어, 부동산 시장은 하이에크식으로 시장 주도형으로 바꿔야 돼.
음, 지금, 네. 그 말씀 정말,
어떤 사람이 주택을 고급으로 만들어서 비싸게 받든 그 시 가격도 자기들 자유.
네네. 그건 알아서 수요와 공급 원칙에 맞춰서 가는 거니까.
가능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